네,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함수 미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양함수라고 들어보셨죠? 양함수. Y equal fx로 나타낼 수 있는 함수를 양함수라고 하고요. 음함수는 fx, y는 0으로 나타낼 수 있는 함수를 갖다가 음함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음함수가 더 큰 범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양함수는 뭐 간단해. 예를 들면은 이런 게 있지. y는 x제곱 빼기 2x라든지 아니면 y는 뭐 sin x라든지 뭐 등등등이 있죠. 이런 게 양함수 표현이겠고, 음함수 표현은 예를 들면 x제곱 빼기 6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y 마이너스 1은 0 뭐 이런 놈이라든지, 아니면은 3x제곱 플러스 2xy 빼기 y 세제곱은 0이라든지 뭐 등등등이 있습니다. 우변을 0으로 해놓고 다 좌변으로 이항시켰을 때 이 도형의 방정식을 음함수 형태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지? 자, 그랬을 때 이 음함수 미분을 어떻게 할 건가를 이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별거 아니야. 음함수 미분하는 방법은 바로 y를 x에 대한 함수로 가정하고 미분한다가 기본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바로 이거야. 그냥 y에 대해 미분, 그 다음엔 뒤에 y에 대해서 미분했다 dy dx 붙이기, 이게 다거든? 예를 들면 바로 이거지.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y를 x에 대한 함수라고 가정하기 때문에 y equal fx에 이렇게 둘게요. 그러면은 dy dx는 얼마 될까? f의 prime의 x가 돼야 되겠지. 자, 그러면은 또 y의 n제곱을 한번 미분해 볼까? 그럼 이건 어떻게 될까? 결론적으로 쉽게 말하면은 y의 n제곱을 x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y가 fx지. 그러면 얘는 결론적으로 뭐가 돼야 되겠어?
Fx의 n제곱을 미분한 게 되는 거잖아. 이거 합성함수에 의해서 n, 그 다음에는 fx n-1제곱 곱하기 f의 prime x로 돼야 되겠지. 그래 놓고 여기서 이 fx가 뭔데? y네, y. 그럼 f prime x는 다른 말로 뭔데? Dy dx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y에 대해 그냥 미분한다? n y의 n-1제곱이 돼야 되겠지. 그 다음에는 뒤에다가 dy dx를 붙여버린다가 되는 거야. 자, 이걸 다시 서술하자면은 이 ny n-1제곱이 그냥 y에 대해 미분한 증거가 되겠고요. 그럼 이 dy dx가 뒤에 dy dx 붙이기가 된다라고 하는 거야. 뭐 이렇게 서술을 할 수가 있다고. 자, 그럼 또 다른 예시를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자, 여기서 d dx에다가 이번에는 ln y를 한번 미분해 보자. 자, 이 친구는 바로 d dx가 돼야 될 것이고, 그럼 ln의 fx를 미분하는 게 되겠지. 그러면 어떻게 될까? 아, fx분의 f의 prime x가 되지 않겠냐? 그럼 fx가 뭔데? y네. 그럼 y. 그럼 f prime x는 아, dy dx. 그래서 y분의 1 곱하기 dy dx가 되는 거라고. 그러면은 lny를 그냥 미분한 게 y분의 1, 얘가 1번이 돼야 되고 dy dx가 뒤에 dy dx 붙이는 거니까 2번이 돼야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알겠나, 뭔 말인지. 자, 다음 d dx 이번에는 바로 exponential의 y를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d dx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exponential의 fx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은 f의 prime x분의 exponential의 fx 이렇게 나오지 않겠냐? 근데 fx가 y이기 때문에 exponential의 y가 돼야 되겠죠. 그럼 f prime x는 아, dy dx가 되더라 라고 놓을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야. 오케이, understand? 이거 이해됐나? 그럼 여기서 exponential의 y가 결론적으로 1번, 다른 말로 그냥 y에 대해 미분한 거고, 이 뒤에 있는 놈 dy dx가 그냥 뒤에 dy dx 붙이기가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지. 알겠습니까? 여기 음함수 미분의 기본 원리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예제를 하나 풀어드리도록 하죠. 자, 예제 갑니다. 예제는 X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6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y equal 0이다 라고 하는 이 음함수해, 그럼 dy dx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러려면은 ddx 양변을 갖다가 바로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줍니다. 이렇게 미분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여 친구 미분합니다. 2x. 그럼 여 친구 미분합니다. 마이너스 6. 그럼 여 친구 미분합니다. 자, 미분을 하는데 일단 y에 대해서 그냥 미분을 해. 그리고는 y에 대해서 미분했다는 표시 dy dx를 이렇게 붙이는 거야. 다음 플러스 여 친구 그냥 미분한다. 2. 2y를 그냥 미분하면 2죠. y에 대해 미분하면은 그럼 x에 대해 미분했다는 표시 dy dx가 이렇게 펴진다라고 하는 거겠지. 그래 놓고 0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지. 맞아? 맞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 또 뭘 해야 되겠어? 정리를 한다. 자, 나는 이걸 dy dx로 묶어내기다. 그래서 2y 플러스 2에다가 dy dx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지. 그 다음에는 이 친구들을 다 우변으로 이항시켜버리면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이 돼야 되겠지. 맞지? 자, 그리고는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이걸 dy dx로 정리를 하면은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된다. 자, 2에다가 y 플러스 1, 2로 묶어낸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2에다가 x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지. 얘는 마이너스 2로 묶어낸다. 그러면서 약분, 약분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y 플러스 1분의 x 마이너스 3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음함수 미분이야. 자, 또 다른 예시 하나 또 들려줄게. 이번에는 3x제곱 빼기 5xy 플러스 2y제곱은 뭐 7이다 라고 잡자. 자, 이번에 한번 볼게요. 자, 여 친구 한번 미분해 보겠습니다. 자, d dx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나 합니다. 그러면 5에다가 d dx 다음 xy 그리고 플러스 2 d dx y제곱 이렇게 놔주면 되겠지.
자, 여기서 그냥 미분하는데 상수는 앞으로 빼내도 된다. 여기서는 상수 앞으로 안 빼내고 그냥 포함시켰는데 여기서는 상수들을 다 빼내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7 미분하니까 d dx 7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자, 이 친구 미분합니다. 6x. 자, 이 친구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데? 얘는 바로 y가 x에 대한 함수니까 곱미분을 적용해야 된다. 곱미분. 곱미분 적용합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5 해놓고, 자, x를 미분합니다. 그럼 y만 그대로 나오겠지? y. 그냥 플러스, 그럼 x는 그대로 두고 y를 미분합니다. y를 미분하면은 그냥 미분한 거니까 1. 그다음에 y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 Dy dx가 이렇게 포함이 되겠죠. 그럼 플러스 이 친구는 어떻게 될까? 2 곱하기. 그러니까 y를 그냥 미분합니다. 그러면은 2y가 돼야 되겠지. 그리고는 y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 Dy dx가 나오겠지. 이걸 0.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는 이 친구를 정의를 한다. 그럼 6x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5x의 dy dx다 라고 한 친구는 플러스 4y에 dy dx가 된 거니까 0이 될 거 아니야. 자, 그래 놓고 얘를 정리를 하나 합니다. 그러면 5x 마이너스 4y에 dy dx다 라고 하는 녀석은 6x 마이너스 5y가 될 것이고, 아, dy dx는 5x 마이너스 4y분의 6x 마이너스 5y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라고. 이해했지? 자, 여기서 dy dx가 뭘까라고 하시는데, 이 dy dx는 바로 이 점 x, y에서의 이 곡선 위에 x, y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dy dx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이해됐지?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음함수 미분이란 건 바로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